안녕하세요. 뉴스와 사람들입니다. 해리스가 경을 만났지요. 작년까지만 해도 문 대통령을 바라보던 해리스의 표정이 펠로시와 다를 게 없었지요. 경을 바라보는 해리스의 표정은 마치 바이든을 이해하는 듯한 표정 아니었을까요? 지난 미국 서열 3위 펠로시를 패싱하고 이번 미국 서열 1위인 바이든을 향해 막말을 했고 이제 서열 2위에는 어떻게 하는지 궁금했던 차 여성, 인권, 인종차별 등의 문제에 주전공급이었던 해리스인 것인데 대통령실은 해리스가 윤석열 접견에서 여성 문제를 언급하지 않았다고 밝혔다가 추후 정정합니다. 즉 백악관 측은 해리스 부통령은 바이든 해리스 행정부가 한국과 전 세계의 성평등과 여성 권익에 중점을 두고 있다고 강조했다고 발표했는데 대통령실은 여성 문제와 관련해서는 언급이 없었다고 밝혔다 이거지요. 대단하지요? 송혜원 MBC 기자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상거래에서도 그렇지만 외교에서 기본 전제는 상호 간의 신뢰일 겁니다. 거짓말을 하는 상대, 뒤에서 딴소리하는 상대, 믿을 수 없는 상대와는 어떤 일도 도모할 수 없으니까요. 실수였든 고의였든 이 정도의 결례에 해리스 부통령도 백악관도 무어라 하지 않을 겁니다. 기자들이 물어도 개의치 않는다거나 언급하지 않겠다고 하겠지요. 그럼에도 한미동맹은 굳건하다는 립서비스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일이 하나둘 쌓이면 신뢰에 금이 가고 눈에 보이지 않는 청구서가 조용히 날아들 겁니다. 흔히들 외교는 국익을 다투는 총성 없는 전쟁이라고 합니다. 문재인 정부 마지막 해인 작년에 우리나라도 선진국의 반열에 올랐다지만 우리에게 미국은 여전히 버거운 상대이고 대미 외교는 생존의 문제이기도 합니다. 지금 우리의 대미 외교는 어떻습니까? 우리의 국익을 영리하게 지키고 있습니까? 외교 전선에서 우리의 국익은 안전합니까? 라고 일갈했습니다. 자, 무능으로 외교수장을 탄핵하는 날까지도 외교 참사를 보여주고 있지요. 사실 일본에서 3박 4일을 방일하고 한국에서는 고작 8시간 방한하는 것이야말로 외교 참사가 아니겠습니까? 박진 외교부 장관의 해임 건의안이 통과되면서 20년 전 당시 노무현 대통령의 힘을 빼려는 이유에서 김두관 행자부 장관을 해임 통과시켰던 한나라당의 당시 박진 발언이 소환됐습니다. 당시 박진 대변인은 노무현 대통령의 이날 발언은 삼권분립의 헌법 정신을 유린하고 변종의 독재길을 가겠다는 의지를 표명한 것에 다름 아니다. 노 대통령이 해임안 수용을 계속 거부할 경우 중대한 사태가 올 수 있음을 엄중히 경고한다 라고 발언했지요. 민주당의 전국대학생위원장이었던 박영훈도 이렇게 밝혔습니다.
박진 외교부 장관 해임 건의안이 통과됐습니다. 20년 전 당시 한나라당 박진 대변인은 노무현 대통령을 향해 해임 건의 거부는 대통령의 월권이자 못난이의 오기 그리고 헌법정신의 유린이라고 비판했습니다. 해임 건의 거부가 월권이자 헌법정신 유린이라는 박진 장관의 생각을 존중합니다. 이에 따라 윤석열 대통령은 이번 해외 순방에서 총체적 무능이 드러난 박진 외교부 장관을 해임해 주시길 바랍니다. 바이든 48초 환담, 대통령의 욕설, 지각으로 엘리자베스 2세 조문 취소, 해임의 이유는 이미 충분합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이에 대해 김두관 의원은 다음과 같이 밝혔지요. 20년 만에 돌려드립니다. 오늘 국회에서 박진 국무위원 해임 건의안이 통과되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 취임 이후 외교는 난맥상 그 자체였습니다. 국익은 고사하고 오히려 막대한 손해를 끼쳤습니다. 조문하지 않는 조문 외교, 48초 동안의 바이든 대통령과의 만남, 비속어 사용 등 이러한 잘못으로 더 실망스러운 것은 사안에 대한 대통령의 책임 회피와 거짓 해명, 야당과 언론 탓으로 돌리는 태도였습니다. 박진 외교부 장관은 대통령을 보좌하고 외교를 책임지는 국무위원으로서 대통령을 제대로 보좌하지 못하고 국익을 책임지는 외교 실패에 대한 책임이 큽니다. 외교부 장관 해임 건의안 통과는 외교 실패와 무능에 대한 국민의 엄중한 경고이자 회초리입니다. 대통령과 정부 여당은 겸허히 국민의 뜻을 받들고 국정 정상화의 기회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감회가 남다릅니다. 19년 전 2003년 9월 4일 한나라당은 단독으로 김두관 행자부 장관에 대한 해임 건의안을 가결시켰습니다. 당시 한나라당의 대변인이 바로 박진 외교부 장관입니다. 해임안이 통과되자 박 대변인은 자유민주주의 질서의 승리라고 논평했습니다. 당시 저희 해임은 누가 봐도 부당하고 정치적인 것이었습니다만 저나 노무현 대통령은 국회의 요구를 받아들였습니다. 박진 장관께 그대로 돌려드리면서 인간적인 위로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것 또한 정치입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런데 사과는 고사하고 박진을 살리려는 의도가 보이지요? 경호님이 출근길에서 박 장관은 탁월한 능력을 갖춘 분이고 지금 건강이 걱정될 정도로 국익을 위해 전 세계로 동분서주하는 분이다. 어떤 것이 옳은지 그른지는 국민께서 자명하게 아시리라 생각한다. 라고 발언했지요. 대통령실 관계자 역시 윤 대통령이 어떤 방식으로 거부권을 행사할지 미정이다. 아무 언급도 안 할 가능성도 있다고 발언했습니다. 자, 뭐 이런 대통령이 다 있습니까? 아무 언급도 안 하는 것으로 거부권을 행사한다? 그러니까 오롯이 모든 사안을 법적 관점에서만 보고 정치적 관점 자체가 없다 이겁니다. 지지율 20%대짜리가 민의의 국회 결정을 아예 무시해버리겠다 이건가요? 더군다나 정치적 공세가 아닌 너무나도 분명한 경정권의 외교 폭망의 책임이 있지 않습니까?
박진 역시 이렇게 밝혔습니다. 외교는 국익을 지키는 마지노선이다. 외교는 어떠한 경우에도 정쟁의 희생물이 되어서는 안 된다. 엄중한 국제정세의 현실 속에서 지금 우리 외교가 풀어야 할 과제가 산적해 있다. 흔들림 없이 맡은 바 소임에 최선을 다하겠다. 국민을 위한 국익 외교에 더욱 매진하겠다. 라고 발언했습니다. 이에 정청래 최고는 이렇게 밝혔습니다. 박진 씨가 할 말은 아닌 것 같다. 국격을 마구 흔들어 놓고 뭘 흔들림 없이 소임을 다하겠다는 건가? 맡은 바 소임을 다 못해서 해임안 통과되었건만 하긴 욕한 건 대통령인데 희생양이 된 자신은 좀 억울할 것 같기도 하다. 인생 잘 살아야 한다. 김두관 행자부 장관 해임 건의안에 대해 당시 한나라당 박진 대변인께서 본인의 앞날을 내다봤을까? 국회 해임 건의 묵살은 헌법 유린이라고 말했으니 박진 해임 건의 묵살은 헌법 유린이니 윤석열 대통령은 박진 장관 즉각 해임하라 라고 밝혔습니다. 장경태 최고 역시 윤석열 대통령의 해외 순방 중 국격 손상, 국익 훼손이라는 전대미문의 외교 참사에 대해 박진 장관은 엄중한 책임을 져야 합니다. 또한 김성한 국가안보실장, 김태효 국가안보실 1차장, 김은혜 대통령실 홍보수석비서관 등 외교 참사 책임자에 대한 경질을 강력히 촉구합니다. 대한민국 외교를 책임지고 있는 박진 장관의 해임은 실추된 국격을 회복하고 훼손된 국익을 수호하기 위한 국민의 의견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국민의 의견을 속히 수용하십시오. 라고 밝혔습니다. 자, 국회 본회의 표결에 앞서 진성준 의원은 박진 해임 건의안에 대해 설명을 하는데 이는 결국 경정권의 외교 실패를 넘은 폭망을 의미합니다. 주요 발언을 보면 윤석열 대통령은 9월 18일 타계한 영국 엘리자베스 2세 여왕을 조문하기 위해 런던을 방문했으나 정작 참배를 취소함으로써 조문 없는 조문 외교라는 국민의 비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정부는 참배 취소 이유를 현지에 늦게 도착했기 때문이라고 했으나 다른 나라 정상들이 늦은 도착에도 불구하고 참배를 했다는 사실이 보도되면서 국민의 의구심을 더욱 키웠습니다. 그 때문에 국민들로부터 조문하지 않고 육개장만 먹고 돌아왔다는 비난을 샀습니다. 둘째, 한일 정상회담 만남은 국민에게 심각한 굴욕감을 안겨주었습니다. 셋째, 윤석열 대통령과 미국 바이든 대통령의 만남은 말 그대로 외교 대참사였습니다. 국격은 손상되었고 국익은 훼손되었습니다. 끝으로 이번 해외 순방에서 빚어진 외교 참사와 별개로 박진 외교부 장관은 그 자질과 능력에 심각한 문제가 있음을 이미 드러낸 바 있습니다. 지난 8월 초 윤석열 대통령은 방한 중인 낸시 펠로시 미 하원의장을 휴가 중이라는 이유로 만나지 않았습니다. 이는 미국의 인플레이션 감축법 처리가 임박한 시점에서 한국산 전기차에 대한 보조금 문제에 대해 우리 정부의 입장을 설명하고 설득할 수 있는 기회를 스스로 포기해버린 것이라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욱이 정부는 인플레이션 감축법이 통과될 때까지 손을 놓고 있다가 법이 통과되고 나서야 부랴부랴 사태 파악에 나서는 등 무능력과 무책임의 극치를 보였습니다.
또한 박진 외교부 장관은 지난 6월 윤석열 대통령의 나토 정상회의 순방외교에 대통령실 인사비서관인 배우자가 보안 조치 없이 민간인 신분으로 동행케 한 책임도 있습니다. 대통령실은 해당 민간인이 외교부 장관의 결재를 통해 기타 수행으로 지정됐다고 했지만 박진 외교부 장관은 모르겠다고 했을 뿐 아니라 보안각서도 징구하지 않았음이 드러났습니다. 라고 발언했습니다. 자, 결국 외교 폭망의 최종적 원인은 바로 경의 무능인 것인데, 그러니 경의 입장에서는 박진을 해임시키면 경내각의 령은 무너질 것입니다. 경 말을 들었다가는 혹은 김건희의 말을 들었다가는 아무도 지켜주지 않고 골로 간다는 걸 박진을 통해 보여주기 때문이지요. 이제 국회가, 아니 이재명의 민주당이 말로만 하는 정치가 아니라 행동으로 보여주겠다는 것을 박진 해임을 통해 보여준 것이고, 그러니 한동훈의 국감에서의 태도가 가장 궁금해집니다. 이상 뉴스와 사람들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